달러 약세 쇼크. 금리 급등에도 달러는 추락 중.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미국 금리가 올랐는데 달러도 강세여야 하는 거 아니야?
원래는 맞아요. 하지만 이번엔 영국과 일본의 금리가 더 빠르고 더 위험하게 올랐어요. 영국 10년물 4.67%, 일본 30년물 3%. 그런데 이건 성장이 아니라 물가 폭등과 부채 쓰나미가 만든 악성 금리입니다.
그럼 이렇게 금리가 오르면 채권이나 달러 다 팔아?
아니요. 지금은 체질 개선과 방어력 극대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주식은 진짜 우량주. 브랜드만 믿지 말고 가격을 올려도 소비자가 따라올 기업, 그리고 현금 흐름과 부채 관리가 탄탄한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둘째, 채권은 초단기나 물가연동채 위주로 가야 합니다. 금리가 출렁일 때도 덜 흔들리니까요. 하이일드 채권은 위험이 너무 크니까 지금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달러만 믿지 말고 스위스 프랑 같은 안전통화와 금을 포트폴리오에 담으세요. 금은 인플레이션과 지정학적 위기에 강한 자산입니다.
그럼 현금은 그냥 가지고만 있어?
아니요. 현금은 최고의 무기이자 기회 포착의 열쇠. 급락장에서 좋은 자산을 싸게 잡을 준비로 일정 비율은 꼭 확보하세요. 기억하세요. 지금은 화려한 수익률보다 살아남는 투자가 이기는 투자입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 이 격랑을 버틸 방주인가요? 아니면 종이배인가요? 지금 바로